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오늘 매매 종목을 여러분에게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교육주 위선주로 많이 날아갔죠. 교육주도 아니지만 다른 종목도 많이 날아갔지만은 서비스 쪽도 날아갔고, 저는 오늘 교육주 위주로 매매를 했죠. 제가 매매했던 걸 여러분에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했던 추천과 매매를 동반해서 여러분에게 같은 종목 오늘 상한가만 여러분 빠라바라 빠라방이죠. 박스테파노 스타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종목, 일곱 종목, 네, 일곱 종목 상한가 보냈어요. 일곱 종목 매매, 일곱 종목 하나씩 하나씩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 밑에 링크를 타고 링크를 타고 들어 방에 들어오셔도 되고, 링크에 저한테 일 대일 문자를 주셔도 되고요. 일 대일 문자 주시면 저하고 통화 가능하니까 네, 일 대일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일 대일 문자, 문자를 주세요. 무료방에 들어오셔도 되고 일 대일 문자를 주셔도 되고, 일 대일 문자 밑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일 대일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브이아이피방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네, 이만큼 처음에는 박스테파노 대한 설명은 짧게 드렸고요. 매번 이렇게 처음 먼저 말씀드리고 중간에 말씀드리고 마지막 끝날 때쯤에 짧게 짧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홍보는 별로 안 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집중적으로 타이트하게, 아주 집중적으로 타이트하게 여러분에게 내가 강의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수익 나야 된다니까. 문제 가시죠. 삼천 포인트 넘어서고 코스닥도 천 포인트 넘어섰으니까 지금부터 어떻게 변동성 장세에서 수익을 여러분들이 나야 되겠죠. 수익을 나려면 제가 말씀드린 기법만 머릿속에 외우고 있으면 다 돼요. 머릿속에 기법만 외우고 계세요. 이해가시겠죠? 머릿속에 항상 외우고 있으면 돼요. 그거 외우면 종목은 얼마든지 많아요. 종목은 넘치고 넘치니까 제 매매 패턴을 먼저 인식하시고, 제가 종목을 얼마든지 올려드릴 거니까 제 유튜브에 다 나올 거니까 유튜브 보시고, 항상 제가 중간에도 종목을 올려드리고 처음도 올려드리고 끝에도 종목을 올려드릴 거니까 중간중간 보시면 처음 중간 끝을 보시면 종목이 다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매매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느 타점에 급소가 어느 타점이 급소인지, 어디서 종목을 사야 되는지 이런 걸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이거는 기억하는 게 아니고 외워야 돼요. 외워야 돼요. 머릿속에 자동적으로 외우고 있어야 돼요. 급소가 어디라는 걸. 급소를 외워야지만이 매수 타점이 나오는 거예요. 매수 타점이 급소라거든요. 항상 종목은 그 길목을 이렇게 지나가게 돼 있어요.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종목은 항상 그 길목을 이렇게 지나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길목을 지나가고 서서 빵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길목 여기서 매수 타점 잡는 거예요. 길목에서 여기서 여기서 매수 타점 잡으면 여러분은 언제든지 수익이 날 수 있다는 얘기죠.
제가 지금 처음에 올려드릴 종목은 비상교육, 비상교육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비상교육, 비상교육이라고. 비상교육이라고 보면 여러분들이 복잡할 수도 있는데, 제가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면 어떻게 된댔어요? 교육 쪽 움직이고, 코로나 일자리, 코로나 재택근무, 뭐 출산 장려, 기타 등등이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교육 쪽 움직인 거예요. 교육주가. 교육주가. 그래서 처음에 아침 수급을 보고 제가 교육주를 먼저 넣는 매수를 시작했죠. 일단은 처음 종목 차트를 켜드리고, 비상교육이에요. 비상교육. 비상교육. 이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죠. 코, 코로나 확진자 처음에 왔을 때 막 엄청나게 시세를 줬죠. 이 주봉이거든요. 이렇게 막 빵빵 이렇게 수익을 줬잖아요. 밴드 상단, 하단. 상단은 서울, 하단은 부산, 가운데는 대전, 중심선 대전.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항상, 항상. 야, 주봉이에요. 야, 주봉. 주봉에서 한번 보세요. 요렇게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오 주, 육 주. 육 주죠. 한 달 반이죠. 한 달 반을, 야는 한 달 반을 횡보했단 말이에요. 한 달 반을. 그리고 삼 주, 일 주, 이 주 동안에 어떻게 단봉이죠. 이 주 동안 단봉. 단봉일 때 제가 어떻게 된댔어요? 항상 단봉일 때는 어떻게 된다? 거래량이 줄여야 된다. 항상 이 제목 외우세요. 외우세요. 지금, 지금부터 외우시면 돼요. 단봉일 때는 어떻게 된다? 거래량이 줄여야 된다. 전일 거래량보다 넘어서야 된다. 오엠에이가, 오엠에이 문제 오일선이죠. 거래량 오일선이에요. 거래량 오일선이 어떻게 넘어서야 된다. 이번 주죠. 요거는 이번 주. 거래대금도 항상 전일보다 넘어서 이렇게, 이렇게 패턴이 나와야 돼요. 넘어서는 패턴. 이해가시죠? 패턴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연봉 보시면 완전 시작이에요. 비상교육도 코로나 끝나면 확진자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야의 고점 어디까지 가겠어요? 눈을 팍 들어오셔야 돼. 일 차 목표 주가 만 팔백 원, 이 차 목표 주가 만 이천육백오십 원, 삼 차 목표, 여러분들은 쉬워요. 삼 차 목표 만 사천사백오십 원. 한번 더 불러드릴게요. 일 차 만 팔백 원, 이 차 만 이천육백오십 원, 삼 차 만 사천사백오십 원. 스윙으로 쭉쭉쭉 가지고 가시면 되겠죠? 이해가시죠? 거래량도 이제 시작이에요. 앞전 거래량 터진 거 대비 완전 시작이 불과. 시작이 불과하고 올라오기 시작하죠. 추세가 올라오기 시작하죠. 그러면 oscillator, 여기 oscillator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빨간색, 요게 이건 음봉, 음봉, 여기 양봉. 양봉일 때만 들어가시면 돼. 양봉일 때. 요 체크 제가 해드리면 보이죠? 양봉일 때, 주봉 양봉일 때 먼저 미리 가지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저처럼 가지고 계시고, 엠에이씨디가 이제 상승 돌아서죠. 여기 화살표 딱 뜨죠. 화살표 뜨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딱 뜬단 말이에요. 잘 안 보이시면 제가 동그라미 치드릴게요. 이렇게 딱 뜬단 말이야. 뜨고 거래 대금이 빵 터졌던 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빵 터졌던 게 이제 앞전 거래량을 넘어서면서 거래 대금에 이거는요. 거래 대금이 넘어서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게 월봉이에요. 월봉. 월봉이 막 제 목표 주가를 말씀드린 거예요. 목표 주가 일 차 만 팔백 원, 이 차 만 이천육백오십 원, 삼 차 만 사천사백오십 원. 이해하시겠어요? 이렇게 눌림 준 만큼, 이렇게 눌림 줬죠. 눌림 준 만큼 어떻게 된다? 야는 이렇게 올라간다. 다시 이 자리 올라간다. 근데 시작이에요. 시작이 불과. 시작이라는 얘기죠. 일봉 타점. 일봉 타점 보시면 일봉은 어디서 사야 된다? 여러분들 이렇게 횡보하죠. 횡보할 때는 그냥 지켜보세요. 왜냐, 박스권이잖아. 밴드 상단, 하단 박스권이니까 지켜보는 거야. 지켜보고 있다가 어떻게? 노란선 있죠. 이십일선. 볼린저 밴드 중심선. 야를 위에 올라탔을 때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매집을 하는 거야. 야금야금 주워 담는 거야. 주워 담고 항상 고점에서는 단봉해야 돼. 단봉. 거래량이 아예 없죠. 없잖아. 없잖아. 거래량이 없죠. 이때는 여러분들 나는 모아가기 싫다. 그럼 어떻게 된다? 요 전일 거래량 뭐 넘었을 때 요렇게 어제 같은 날 요렇게 매수하는 거야. 단봉일 때 요렇게 단봉에 딱 단봉에 전일 거래량 딱 넘었었을 때, 단봉일 때 전일 거래량 넘어서고 오엠에이 딱 넘었었을 때, 그러면서 오늘 어떻게 돼요? 빠방 빵빵 보합에서 제로죠. 제로 제로에서 상한가까지 이렇게 빡 문 빡 닫는 거예요. 이렇게 빡 산이 되는 거예요. 큰 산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가시겠어요? 이 캔들 어떻게 되냐? 이렇게 해서 이건 단봉이 나왔다가 단봉 다음에 앞에 단봉이 작게 나온단 말이에요. 요거 뛰어넘는 단봉이 나와. 나오죠? 보이시죠? 요 더 단봉이 나오면 그 다음날 빡 이렇게 터지는 거야. 상한가. 그 전제 조건은 뭐다? 밑으로 내려갑니다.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오엠에이가 넘어서야 돼. 여기 오엠에이가 빵 넘어서고 엠에이씨디 아시죠? 엠에이씨디 제가 따라, 따라 하시면 돼요. 엠에이씨디 앞에 나오니까 엠에이씨디 oscillator라고 있어요. 보조 지표가 엠에이씨디가 이렇게 어떻게 해요? 양봉일 때 이렇게 횡강성이 엠에이씨디 상승이거든요. 위로 올라갔을 때 매집을 하시면 돼. 하고 양봉일 때 oscillator 빨간 거 보이시죠? 요게 oscillator란 말이야. oscillator가 양봉일 때 들어가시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야. 하고 야가 빡 돌아서고 oscillator 빡 돌아서고, 잘 보세요. 엠에이씨디 여기 빡 돌아서죠. oscillator 어떻게 돼요? 빠바바방 다 뚫고 올라오죠. 그래 되면 어떻게 돼요? 전일보다 눌림, 전일보다 늘어났죠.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난 말이에요. 늘고 오늘 어떻게 돼요? 거래대금이 빵 터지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상한가 빡 가는 거예요. 여러분 머릿속에 인식이 되어 있어야 돼요. 아니 바닥권이었죠. 바닥. 약간 전일 거래량이 얼마였냐면 전일 거래량 여기 보이시죠? 이십, 백, 천만, 팔만 주에서 팔만 주, 팔만 주, 팔만 주 바닥, 팔만 주, 팔만 주에서 얼마 터졌어요? 보세요. 팔만 주, 십만 주, 오백만 주, 오백만 주 빵 터진 거야. 오늘 거래 회전율이 몇 프로 터졌냐면 육천팔백 퍼센트, 육천팔백 퍼센트. 그러니까 육십팔 배가 터진 거야. 육십팔 배. 전일 거래량 육십팔 배 터니까 약간 상한가 갈 수밖에 없어 있겠어요. 당연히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거래량이 여기가 바닥이기 때문에 이 거래량이 십 퍼센트 먹으려면 백, 천만, 백만 주만 딱 터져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얼마 터졌어요? 백만 주만 터져도 되는데 보시죠? 이백, 천만, 십만, 백만, 육백만 주. 육백만 주 가까이 터진 거야. 육백만 주 가까이. 여기 보이시죠? 캔들이 바닥인 거. 이렇게 바닥. 캔들 보이시죠? 이렇게 바닥이 하루 전날 거래량 딱 터지고 양봉을 빵 치고 올리면서 상한가 빵 문 닫은 거예요. 오늘 시가, 고가 항상 보시고 파워, 큰손, 수급 다 들어왔죠? 항상 체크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차트 딱 들어오면 이렇게 차트. 그리고 문의사항은 밑에 링크가 있으니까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도 되고 링크에 핸드폰 번호 있으니까 문자 주시면 되고요. 저희 브이아이피방으로 놀러 오시면 됩니다. 설명을 이 정도 해드릴게요. 와, 진짜 짧게 하려고 했는데 이것만 짧게 하는데도 십 분이 걸렸네요. 네, 요래서 비상교육 올려드릴게요. 내 수익 줄 때 챙기시고 어떻게 된다? 수익 줄 때 고점에 수익 챙기고 눌림 내려온다. 눌림에서 어떻게? 하루, 이틀, 잘 보세요. 수익 챙기고 일, 이, 삼 일 조정 주고 다시 양봉을 올라가니까 또 다시 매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 박스테파노였고 밑에 댓글 링크에 음, 제 제목이죠. 제목 밑에 보고 제목이나 댓글에 보면 링크나 전화번호 있으니까 그리 문자 주시면 문자 주시면 제가 리뷰도 해드리고 종목도 해드리고 다 해드립니다. 박스테파노 이제부터는 다시 타이트하게 여러분에게 종목을 올려드리고 수익을 빵빵하게 내드릴게요. 여러분들 기대하십시오. 빠방빵빵. 다시 코로나 확진자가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줄었다가 다시 이렇게 오릅니다. 지켜보세요. 천 명, 이천 명까지 오릅니다. 답 안 나와요. 답 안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는 거는 옛날로 다시 돌아온 거죠. 바이오주, 교육주, 재택근무 이렇게 이 패턴만 하시면 다른 거 할 필요 없어. 이 패턴만 하시면 수익 나. 이거만 하시면 돼. 다른 거 할 필요 없어. 이거만 하시면 순환매 돌거든요. 순환매 돌면서 이 종목만 하시면 얼마든지 수익 나요. 이해가시겠죠? 이거면도 여러분들 손실 날 이유도 없어. 맨날 스윙으로 쭉쭉쭉. 이게 시작이기 때문에. 이해가시겠죠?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